안녕하세요. 무학TV의 송무학입니다. 오늘은 상황버섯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네 종류의 상황버섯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우리 무학TV 봐주시는 분들께서는 상황버섯이라고 하면 이렇게 네 종류를 지금 보여주고 있지만 이 상황버섯의 상자는 뽕나무 상자에 누를황 해서 뽕나무에서 나는 노란 버섯이라고 해서 상황버섯이라고 하는데, 이 다른 것들은 뽕나무가 아닌 이거는 지금 분비나무, 사시나무, 개나무, 이 다른 나무에서 나는 버섯인데 이걸 왜 상황버섯이라고 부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뽕나무에서 난 노란 버섯을 상황버섯이라고 하지만 그 상황버섯 속, 그 속에 보면 또 다른 종이 있는데 이 모두 학명으로 보면은 속은 진흙버섯 속입니다. 그러니까 진흙 모양의 버섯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뽕나무 상황버섯은 학명이 목질 진흙버섯, 그리고 이런 개나무 상황버섯은 장수 진흙버섯, 뭐 조개 진흙버섯, 말똥 진흙버섯, 뭐 이런 것처럼 진흙버섯 앞에 무슨 이름이 붙어서 상황버섯이 나누어집니다. 우리가 학술명은 그렇지만 그것을 일일이 구별하기 어려우니까 일반인들은 그냥 통상적으로 상황버섯이라고 부릅니다. 속이 같으니까, 다 같은 진흙버섯 속이니까 상황버섯이라고 부르는데, 그럼 여기서 있는 이 뽕나무 상황버섯과 여기 다른 상황버섯을 각 효능도 다르고 또 가치도 다른데 그걸 다 동일하게 취급할 수 없으니까 그걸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분을 하는 것은 어느 나무에서 땄느냐, 상황버섯을, 거기에 따라서 채취한 나무 이름을 상황버섯 앞에 놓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뽕나무에서 땄으니까 뽕나무 상황버섯, 이것은 분비나무에서 땄으니까 분비나무 상황버섯, 이것은 사시나무에서 땄으니까 사시나무 상황버섯, 그리고 이것은 개나무에서 땄으니까 개나무 상황버섯, 이렇게 나무 이름을 앞에 붙여서 무슨 상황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개상황, 사시상황, 분비상황, 뽕나무 상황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상황버섯은 이 다른 상황버섯은 일반 상황버섯이라고 부르고, 특별히 뽕나무 상황버섯은 뽕나무 상황버섯이라고 부르고, 다른 뽕나무가 외에 다른 나무에서 달리는 버섯은 그냥 상황버섯 이렇게 통상적으로 부르고, 더 정확히 구분하기 위해서는 나무 이름을 붙여서 사시상황, 박달상황, 개상황, 뭐 자작상황, 이렇게 구분해서 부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상황버섯이 달리는 나무는 몇 개 종류가 있느냐? 우리나라에서는 한 10여 개 정도의 나무에서 상황버섯이 달립니다. 주로 많이 달리는 나무들이 박달나무, 자작나무, 분비나무 이런 것이고요. 바로 이런 주로 그런 것들은 이런 모양이 덩어리, 큰 덩어리 모양으로 형태로 달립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사시나무. 이거는 저지대, 좀 낮은 산에서도 잘 달리고요. 은사시나무 같은데 저지대에 많이 살죠. 거기서도 달리고 또 높은 고산에서는 사시나무에 달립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계곡에 잘 있는 개회나무, 주로 계곡에 있죠. 계곡 쪽에 자라는 개회나무, 이런 데서 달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온 것만 개회나무, 사시나무, 이런 모양을 따고 있는 박달, 자작, 분비, 이것만 해도 지금 5가지 나무죠. 그 다음에 뽕나무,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없지만은 생산되는, 발견되는 양이 작지만은 병꽃나무 이런 데서도 달리고요. 또 벚나무라든지 이 산의 복숭아나무 이런 데서도 간혹 달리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가문비나무에서도 달리고요. 그래서 아마 대략 한 10가지 종류의 나무에서 주로 우리나라에서는 상황버섯이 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달리는 나무, 가장 많이 따는 나무, 요즘 따는 나무의 형태를 띠고 있는 요 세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 뽕나무 상황버섯이고요. 이 형태를 하나하나 정확하게 비교하시면서 어떻게 다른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개회나무 상황버섯에서 이렇게 상세하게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이 바로 개회나무 상황버섯입니다. 개회나무는 이제 큰 산의 계곡 부분에 개회나무가 잘 자랍니다. 계곡의 초입부터 개회나무가 보이고요. 저지대부터 계곡의 상단 부분에도 개회나무가 있습니다. 개회나무는 능선보다는 골짜기 쪽, 계곡 쪽에 나무가 잘 자라는데 거기에 달리는 버섯이 이 상황버섯이 개회나무 상황버섯이죠. 보시다시피요, 계곡 개나무에 지금 상황버섯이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상황버섯이 달립니다. 모양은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조개처럼 생겼습니다. 부채꼴의 모양이죠. 그리고 최근에 자란 지 얼마 안 되는 부분과 그 전에 자란 부분이 이렇게 색깔 차이가 조금씩 나면서 비교적 두껍게 색깔 차이가 나는 나이테 모양을 띠면서 색깔 차이가 납니다.
여기도 좀 이렇게 색깔 차이 좀 나죠. 그리고 오래 자라는 것일수록 이렇게 짙은 갈색, 검은색에 가까운 색깔을 띠기도 합니다. 색깔은 그렇고 모양은 조개 모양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징은 나무와 붙어있던 부분, 이것이 이제 나무에 붙어있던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의 면이 나무의 둥근 면처럼 이렇게 타원을 그리면서 넓게 나무가 붙어있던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도 이거 나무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누워있는 나무에 붙었기 때문인데요. 나무에 둥글게 붙어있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나무가 붙어있던 자리가 둥글게 주로 잘 이렇게 형성됩니다. 그리고 이게 둥글게 형성되지 않고 편편하게 형성되더라도 이 나무가 붙어있던 면이 비교적 넓게 전체 버섯의 조개 모양의 버섯에 비해서 이쪽 면이 이렇게 넓습니다. 나무가 붙어있던 것이 두껍죠. 이렇게 넓은 면을 차지합니다. 넓은 면을 차지하죠. 이런 것이 이 개나무 상황버섯의 특징이고, 나무와 붙어있던 부분이 두꺼운 반면에 넓은 반면에 버섯의 끝부분은 또 날카롭습니다. 아주 얇습니다. 두께가 감이 오시나요? 아주 상당히 얇죠. 이렇게 끝부분은 버섯이 두껍지 않고 아주 얇은 것이 이 개나무 상황버섯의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벨벳 색깔처럼 이렇게 빛의 반사 각도에 따라서 밝았다가 진해졌다가 색깔이 좀 이렇게 약간 달리 보이기도 합니다. 대체적으로 주황색에서 갈색 정도의 색깔이 이렇게 개나무 상황버섯에서 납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버섯은 사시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쓰러진 사시나무에 상황버섯이 달려있는 모양입니다. 이거는 이제 서있는 사시나무에 달린 모양이죠. 이것은 이제 사시나무에서 달리는 버섯이지만 많은 약초꾼들이 황철나무에서 딴 상황버섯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엄격히 말하면 황철나무는 아니고 사시나무, 은사시나무에서 달리는 버섯이죠. 사시나무는 좀 고산에, 은사시나무는 저지대산에 잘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사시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이 버섯의 특징은 색깔이 다른 버섯에 비해서 상당히 더 노랗습니다. 화면에 보시기에도 노랗거나 주황색이 강하죠. 그리고 대체적으로 모양은 이것처럼 이렇게 조개 모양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무에 붙은 면도 개나무 상황버섯 설명처럼 이렇게 넓게, 비교적 넓게 쭉 붙습니다. 이렇게 붙습니다. 이것도 그렇죠. 이렇게 붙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나무에 붙어있던 면이 넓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달려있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의 버섯이 한꺼번에 달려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 개가 마치 구름 모양처럼 덕지덕지 붙어서 이렇게 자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버섯이 자란에 따라서 최근에 자란 버섯은 이렇게 노란색이 더 강하고요. 작년에 자랐던 버섯은 더 진해지는데 이런 색깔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최근에 자란 버섯은 매우 노란색을 띠고 그 전에 자랐던 것은 갈색으로 점점 주황색 갈색으로 가고, 이 색깔 차이가 비교적 다른 버섯에 비해서 여기도 밑에서 보면은 선명하게 색깔 차이가 나죠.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 여기도 보면은 최근에 자랐던 부분과 층이 이렇게 조금씩 지지만은 색깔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 이건 개나무 상황버섯과도 비슷하죠. 색깔 차이가 난다. 그런데 개나무 상황버섯에 비해서 훨씬 더 밝고 노랗다. 제가 개나무 상황버섯 몇 개를 여기 한번 가져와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 개나무 상황버섯이고, 요것도 개나무 상황버섯이고, 자, 요것도 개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색깔이 개나무 상황버섯보다도 훨씬 밝은 게 느껴지죠. 네, 이런 게 특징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버섯은 모양이 크게 덩어리 모양, 그 전에 보였던 개나무나 사시나무 상황버섯과 달리 작지 않고 이렇게 큰 덩어리 모양을 가진 버섯 종류입니다. 이것은 현재 분비나무수에서 딴 버섯입니다.
분비나무에 상황버섯이 달린 모양입니다. 마치 그 큰 진흙 덩어리가 떡 붙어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분비나무는 침엽수림이죠. 고산 높은 곳에 자라는 침엽수림인데, 같은 침엽수림인 전나무, 그 다음에 가문비나무 이런 데서도 비슷한 모양으로 큰 덩어리 져지고요. 또한 잘 많이 발견되는 박달나무, 자작나무에서도 이런 덩어리 형태, 조개 모양이 아닌 진흙 덩어리 형태의 모습의 버섯이 달립니다. 저희들은 잘 구분하지만 이 자작나무, 박달나무에서 딴 버섯과 이 분비나무에서 딴 버섯을 일반인들을 잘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큰 덩어리지고 뒷면은 갈색이고 마치 진흙을 뭉쳐서 붙여놓은 같은 그런 형상이다. 이것은 자작나무, 박달나무, 분비나무에서 딴 버섯의 일반적인 모형이 이런 덩어리 형태의 모습입니다. 지금은 주먹 한 두세 개 정도의 크기의 버섯이지만 좀 더 작게도 자라고, 다 크면은 사람 머리보다 더 크고 그는 크게도 자랍니다. 이만한 덩어리가 자라기도 하죠. 이런 형태의 것이 이제 분비나무 상황버섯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라는 나이대 흔적이 촘촘히 많습니다. 개나무나 사시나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나이테 층이 자라는 층이 10개 미만, 두세 개부터 10개 미만이 보이지만은 이런 박달나무, 자작나무, 분비나무 이런 덩어리로 지는 버섯에서는 오랫동안 천천히 자라가지고 이 층이 아주 많습니다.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이쪽 것에도 보면은 화면에서 잘 잡힐지 모르지만은 이 색깔의 층, 나이트 층들이 조밀조밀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래 붙어서 오래 자라고 발견이 천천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층이 많다. 사시나무고 요거는 개나무죠. 개나무 상버섯이죠. 그런데 이렇게 나이테 모양의 층이 비교적 단순하게 뭐 우리가 눈으로 구별되는 것은 몇 개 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층이 많이 보입니다. 보면은 아주 나이테처럼 촘촘하게 파도처럼 촘촘하게 층이 보입니다. 여기도 보면 크게 듬성듬성 색깔 차이 층이 보이죠. 모양과 크기가 확연하게 이제 이 개나무 상버섯과 사시나무 상버섯과 이런 덩어리 형태의 자작나무, 박달나무, 분비나무 이런 데서 나는 버섯은 크게 차이 난다는 것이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정말 보기 힘든 귀한 상황버섯인 뽕나무 상황버섯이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고가이고 효과도 가장 좋은 것이 뽕나무에서 딴 상황버섯입니다. 이게 상황버섯이 뽕나무 상자를 쓰니까 이게 상황버섯의 정말 원조이죠. 원조인 것이죠. 이거는 비교적 지금 상황버섯 중에서도 좀 크게 잘 자라지 않습니다. 귀하고 발견되기 때문에 아주 큰 상황버섯을 발견하기는 아주 쉽지 않습니다. 요거는 상버섯 중에서 좀 작은 편이긴 합니다만은 상황버섯의 모양의 특징을 잘 가지고 있습니다. 상황버섯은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조개 모양을 이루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 점점 아래, 위쪽은 좁고 점점 아래쪽으로 이렇게 낮아지는 이런 경사도가 있는 모양을 띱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처음 자랐던 부분에서부터 최근에 자란 부분까지 여기 경사도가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데, 요가 점점 점점 이렇게 좁았다가 옆으로 넓어지면서 경사가 있고, 이렇게 끝부분이 상황버섯은 최근에 자란 부분이 이렇게 샛노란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다른 버섯에 비해서 이 맨 끝부분이 이렇게 많이 노랗습니다. 물론 오래 자라는 버섯은 이렇게 노란색이 진하지 않고 갈색이기도 합니다만, 통상적으로 이 상황버섯은 노란색이 다른 버섯에 비해서 진합니다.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전체 밑면에 노란 버섯이 끝부분에 이렇게 두꺼운 테두리를 이루면서 노란 버섯이 이렇게 노란 부분이 테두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느껴지시겠습니까? 이 안쪽 부분보다 이 버섯의 바깥쪽으로 노란 버섯이 이렇게 둥글게 테두리를 이루고 있죠. 그리고 왕성하게 자랄 버섯일수록 이 테두리가 더 넓어져서 전체가 노랗게 덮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사시나무와 개나무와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건 사시나무 상버섯이고 이건 개나무 상버섯입니다.
색깔이 보면은 이 사시나무 상황버섯과 뽕나무 상황버섯 색깔이 아주 밝은 것이 어떻게 보면 매우 흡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테두리가 노란색을 띠고 있어서 끝부분이 일반인들은 뽕나무 상황버섯으로 속기가 쉽습니다. 근데 중요한 특징은 이 사시나무 상황버섯의 노란 테두리 같은 경우는 아주 작게 얇게 이렇게 노란빛이 강하게 있다면 뽕나무 상황버섯은 그보다 좀 더 두껍게 노란 테두리가 이렇게 집니다. 그리고 끝부분이 비교적 부드럽고 두껍다면 사시나무 상황버섯과 사시나무는 좀 좁지요. 개나무 상황버섯도 아주 좁습니다. 근데 뽕나무 상황버섯은 비교적 그 버섯들보다 끝이 부드럽게 둥글고 두껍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끝이 부드럽게 굴곡이 하고 두툼하지요. 근데 이 사시나무 상황버섯과 개나무 상황버섯은 얇습니다. 버섯이. 상황버섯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셨습니다. 상황버섯 각 나무마다 상황버섯이 어떻게 모양이 다른지, 그리고 뽕나무 상황버섯과 다른 상황버섯을 어떻게 구별하는지, 이런 종류와 그 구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황버섯의 효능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상황버섯은 많은 분들이 잘 아시지만 항암 효과, 그다음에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 그리고 각종 성인병에 좋다는 이런 것은 이미 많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그런 이야기를 단순히 해드린 것이 아니라 논문도 찾아보고 그 근거를 제가 제시하면서 상황버섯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상황버섯의 가장 중요한 효과인 항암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국립암연구소 시하라 박사의 연구가 유명한데요. 쥐에게 암을 유발시킨 뒤 상황버섯의 베타글루칸을 투여하면서 상황버섯을 투여한 쥐와 그렇지 않은 쥐의 암세포 크기를 5주 동안 비교한 실험입니다. 그 실험 결과를 보면
상황버섯을 투여하지 않은 쥐 8마리는 모두 5주 후 암세포가 크게 성장했지만 상황버섯을 투여한 쥐 8마리 중 7마리는 5주 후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서울대 약대 출신의 서울시립대 생명공학과 김하원 교수와 미국 하버드대 암연구소 연구원, 미국 국립보건원 암연구소 교환 교수로 일한 이동희 박사가 함께 지은 암 잡는 상황버섯이란 책을 보면
대장암 세포주에 상황버섯 다당체를 가했더니 자살을 일으킨 암세포 숫자가 상황버섯 다당체를 많이 투여하면 투여할수록 자살을 일으킨 암세포 숫자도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상황버섯이 암 전이를 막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EMT란 암의 전이 과정에 필요한 세포의 분화 과정인데요. 상황버섯에서 추출한 시코닌과 히스폴론이 EMT 과정을 방해해서 암세포 전이를 막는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상황버섯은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상황버섯의 항암 효과와도 긴밀한 관계가 있는 효과지요. 상황버섯 균사체 추출물의 면역 증진 효능이라는 논문에서 보면 상황버섯 균사체 추출물이 면역세포 중 하나인 T세포를 증식시킨다고 합니다.
상황버섯은 면역력을 증가시켜서 항바이러스 효과도 있습니다. 상황버섯 추출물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므로 감기 치료나 예방에도 좋다는 것입니다. 풀무원 식문화연구원에서 한 항암 및 면역효과 연구를 보면 상황버섯 열수 추출물이 면역세포인 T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암세포를 억제하거나 사멸시킨다고 합니다. 상황버섯 추출물이 면역물질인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촉진시킨다는 연구와 상황버섯에서 분리한 프로테오글리칸이 면역세포인 수지상세포와 T세포를 자극하고 증가시켜서 종양을 억제했다는 결과 등 상황버섯이 면역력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는 매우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황버섯은 성인병에도 아주 좋습니다. 활성산소가 성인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요. 상황버섯은 활성산소를 없애는 항산화 효과가 아주 높아서 스트레스에 의한 단백질 손상도 억제합니다. 상황버섯은 당뇨와 고지혈증, 동맥경화와 고혈압 등 각종 성인병에 다방면으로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상황버섯을 먹으면 간이 나빠진다고 걱정하시는 분도 있지만 수입 상황버섯이 아닌 국산 상황버섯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상황버섯 추출물이 알코올이나 니코틴에 손상된 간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상황버섯은 피로회복이나 알러지에도 아주 좋습니다. 쥐를 가지고 실험해보니 상황버섯을 투여한 쥐는 다른 쥐보다 수영시간이 길었고 근육 피로의 원인이 되는 젖산의 농도는 훨씬 낮았습니다. 상황버섯 추출 발효물이 피부의 염증을 억제하고 항알러지 효과를 나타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듯 상황버섯은 다방면에 아주 좋습니다.
상황버섯은 이렇게 여러가지 형태의 덩어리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덩어리 그대로 물에 넣고 끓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렇게 하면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잘게 쪼개서 끓여야 합니다. 솔이나 끌, 가위, 망치 이런 것들 적당히 이용해서 먼지를 털어내고 상황버섯을 쪼개시면 됩니다. 먼저 상황버섯 표면에 있는 이끼나 먼지를 부드러운 칫솔이나 거친 솔을 이용해서 깨끗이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나무와 붙어있던 자리에 남아있는 나무 껍질도 끌이나 그 다음에 전지가위, 조각칼 등을 이용해서 깨끗이 떼어냅니다. 나무를 떼어낼 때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손질한 버섯을 잘게 잘라주는데요. 덩어리가 큰 버섯은 끌과 망치를 이용해서 먼저 적당한 크기로 쪼갭니다. 끌과 망치를 사용할 때는 보조판을 깔아서 테이블이나 바닥이 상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큰 버섯을 쪼갤 때는 버섯의 윗부분보다 아랫면 중간 끝부분을 겨누어 가르는 게 보통은 조금 더 쉽습니다. 때로는 위쪽에 갈라진 틈이 있다면 그런 곳을 쪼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작은 덩어리로 만든 다음에 나무 자루는 전지가위 등을 이용해서 잘게 잘라줍니다. 계속 끌과 망치를 사용해서 더 잘게 쪼개도 되지만 날이 볼록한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자르면 그래도 비교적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작고 얇게 자를수록 끓일 때 잘 우러나서 좋지만 너무 얇고 작게 자르려고 하면 힘들기 때문에 두께는 대략 5mm 미만, 길이는 2에서 3cm 정도로 자르면 적당합니다. 다음은 상황버섯 복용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상황버섯은 앞에서 보여드린 대로 잘게 잘라서 끓여 드시는 게 좋습니다. 유리로 된 냄비나 뚝배기 등에 끓이면 좋고요. 그것이 불편하시면 시중에 판매하는 전기 약탕기 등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상황버섯 50에서 100g 정도의 생수 큰 병, 이 2리터 한 병을 넣고 약한 불에 3시간 이상 오랫동안 끓여주면 좋습니다. 지금 저울에 올린 상황버섯이 60g 정도입니다. 어른 손으로 크게 한 줌하고 반줌 정도가 남는 정도의 양입니다. 이 정도 상황버섯을 넣고 끓이시면 적당합니다. 물론 더 진하게 100g 정도를 넣고 끓이시면 효과는 더 좋겠지요.
슬로우 쿠커를 이용해서 밤새 달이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재탕할 수 있고요. 재탕하고 남은 버섯을 냉동실에 두었다가 다음번에 재탕한 것과 모아서 역시 생수 큰 것 한 병을 넣고 3탕 하셔도 됩니다. 끓인 물은 하루 서너 잔 이상 드시면 됩니다. 더 드셔도 문제가 없고 좋으니까 드시는 양에 너무 민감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드시고 남은 물은 냉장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상황버섯 끓인 물맛이 쓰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전혀 쓰지 않습니다. 연한 나무향과 버섯향이 나면서 맛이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수입 상황버섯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방부처리 우려도 있고 효능도 검증되지 않았으며 끓일 때 보면 역한 냄새도 납니다. 국산 상황버섯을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상황버섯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설명도 좀 부족하고 또 재미도 덜하지만 여러분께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는 더 좋은 이야기로 더 재미있게 더 유익한 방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또 무학TV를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